국내 사망률 6위 당뇨병. 족부괴사부터 뇌혈관 질환, 심장합병증, 실명까지 우리 몸속에 은밀하게 숨어들어 전신 곳곳에 다양한 질병을 유발하는 당뇨병.
장기적이고 만성적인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는 침묵의 살인자 같은 병. 약간 숨찰 정도, 내 심박수를 평소에 20% 정도 올릴 수준의 숨찬 운동을 하라는 거예요. 지금 사례자처럼 매일 빠른 속도로 걷는 건 굉장히 도움이 되고, 7,000보 정도면 목표량에 잘 도달되는 운동량을 하고 계신다 볼 수 있고 당뇨에 큰 도움이 됩니다.
은혜 씨의 성공담에 힘입어 당뇨병 개선을 위해 두 명의 체험단이 나섰습니다.
요걸 이제 우리나라 말로 당화혈색소라 그래서 피 안에 혈당이 얼마나 높은지 가늠하는 거거든요. 이거는 쉽게 말하면 혈당 3개월치 성적표.